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전북 생활을 알고 싶어서 전주에 왔어요. 너무 신기한 도시네요. 오늘은 같이 여행해 봅시다. 분위기를 또 잘 느끼고 싶어서 이런 예쁜 한복을 입었습니다. 잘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어요. 하루 동안 살다 보니까 여기에 정이 들은 것 같아요. 그래서 떠나고 싶지 않은 느낌 들고 있어요. 전주의 야시장에 왔습니다. 혹시 그 전북 생활을 세 가지 단어로 설명해 주실 수 있어요?
네. 일단 수도권보다 조용하다, 살기 좋다. 그러고 날씨가 좋다.
아따, 구수여.
아, 어떻게 해요?
조용함.
맛, 멋, 풍경도 되게 좋고, 그리고 사람이 되게 사람. 자, 전주 놀러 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마음 들었어요, 전북대학교가. 그냥 가는 길이었는데, 근데 이런 호수 같은 것을 보고 진짜 깜짝 놀랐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전주를 많이 좋아했는데 이제 떠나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다음에 또 꼭 올게요.